네, 반갑습니다. 자, 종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신규 상장한 종목이 있었고요. 최근에 많은 종목들이 상장을 하고 있는데, 오늘 이제 캡스톤 같은 경우는 그냥 뭐 간단하게 네, 이렇게 장 초반에 매매를 좀 진행을 해 봤었습니다. 오늘 뭐 큰 폭으로 상승을 했고요. 신규 상장주들만 좀 보더라도 어, 캡스톤 파트너, 그 다음에 이제 에이직랜드, 네, 요거는 어제 제가 종가 베팅을 좀 했었던 종목인데 오전에 좀 다 팔고 나니까 어, 그 이후에도 좀 슈팅이 강하게 나와줬습니다. 뭐 아쉽게 뭐 매매는 못했고 그 이후에 에이직랜드 상한가, 음, 에스와이스틸 요거는 뭐 일부 요것도 종가 무렵에 담은 부분이 있는데 시간에서 육 점 삼칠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고요. 최근에 상장하고 상한가, 그리고 오늘 뭐 장중에 뭐 시세가 나오고 계속 뭐 끼를 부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에스와이스틸, 큐로셀 같은 경우는 어, 살짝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어, 어, 하지만 뭐 내일 좀 갭을 띄운다든지, 어, 내일 좀, 내일부터 생기는 오일선, 네, 위로 좀 안착하는 모습이 네, 만들어지는지, 네, 다른 신규 상장주들 움직임과 함께 큐로셀, 어, 컨텍도, 일단 컨텍 같은 경우는 시간에서 이 퍼센트대 빠졌는데, 어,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내일부터 이제 오일선이 생기는 종목이고, 어, 눌림 이후에 이제 다시 한번 상승을 좀 해주는지 컨텍, 뭐 소닉스는 시간에서 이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 오일선, 네, 위로 올라오는지 뭐 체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 밖에 이제 뭐 메가터치라든지 뭐 요쪽은 이제 진검은 백 종목인데, 네, 이 정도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어, 마이크로 컨텍솔 뭐 어떤 부분이 있는지는 뭐 저도 체크를 못 해가지고 요거, 음, 일단 뭐 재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시가가 이십팔 퍼센트 뛰어서 출발을 했고요. 상한가 뭐 빠르게 간 종목이고 넘어갈게요. 내일 뭐 체크를 해보고, 테고사이언스 이틀 연속 상한가, 어, 휴림 에이텍, 어, 씨아이테크, 뭐 비엘, 웅진, 웅진이 마지막 오후 핫타임 때 급등을 했습니다. 웅진과 웅진 싱크빅 뭐 이렇게 있고요. 어, 넘어갈게요. 시간에서 이제 슈어소프트테크가 팔 퍼센트, 현대차가 지분을 보유를 하고 있는 종목이죠. 뭐 정말, 어, 뭐 많이 빠졌는데, 네, 이것도 뭐 체크를 해보고, 동운 아나텍이라는 종목은, 어, 요때 뭐 굉장히 끼를 부리고 생명선에서, 네, 생명선에서 이제 상승 추세를 좀 그려 나가지 못했던, 계속해서 저항받고 빼고 했는데, 일단은 최근에 생명선을 돌파를 해주고 다시 한번 좀 이어지는지, 이 자리는 레드불도 뭐 터질 수 있는 자리에 있습니다. 동운 아나텍.
그리고 시간의 특징주가 케이씨 여기 있네요. 시간의 어, 특징주 보니까 기후 뭐 관련해가지고 뭐 이벤트, 네, 정상회담을 앞둔 미국과 중국의 기후 위기 공동 대응 강화를 약속하는 성명을 발표했다는 소식으로 어, 라고 되어 있고요. 최근에 상한가를 기록했고, 뭐, 시간의 상한가, 그린홀딩스, 케이씨코트렐, 시간의 상한가, 그린케미칼까지 시간의 상한가입니다. 에코바이오는 사 퍼센트대 상승을 했습니다. 화승코퍼레이션 단일가 중인 종목이고, 단일가에서 오늘 또 지정이 됐다가 연장까지 됐다가 해제가 됐던 종목이 넥스트아이라는 종목이 있었습니다. 육 거래일 동안 어, 단일가 지정이 됐었던 종목이고요. 요것도 뭐 여전히 차트는 네, 뭐 크게 보면 살아 있어서 뭐 보고 있는 종목인데 굉장히 가벼운 종목입니다. 가벼운 종목이고, 화승코퍼레이션 같은 경우도 역시 뭐 비교적 가볍게 움직인 종목인데 기술적으로 어, 뭐 보더라도 어, 네, 뭐 제 기준에서 좋아가지고 오후에 이렇게 좀 뭐 봤었던 종목인데요. 어, 내일 뭐 움직임 뭐 체크를 해보고요. 오일선 이탈 전까지 뭐 체크. 어, 체시스라는 종목도 계속해서 좀 끼를 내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뭐 이전 고점 돌파를 해주는 모습, 체시스. 위메이드 플레이, 음, 지난주에 이제 게임주들의 움직임이 좀 있었어요. 어, 위메이드가 가장 강했던 것 같고, 뭐 그 밖에도 어, 컴투스도 움직임이 있었고 합니다. 그래서 위메이드 플레이를 비롯해서 위메이드 그룹주들 뭐 체크를 해보고요. 그 다음에 셀트리온 쪽 보니까 셀트리온 헬스, 셀트리온 뭐 이런 식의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여주고 있고, 제약바이오 쪽에서는 알테오젠도 한번 휘청임이 있었어요. 휘청임이 있었는데 자, 생명선을 이렇게 어, 이겨내면서 다시 한번 좀 상방으로 좀 이어지는지 볼 수 있겠고, 한올바이오파마, 툴젠 같은 경우는 음, 네, 뭐, 어, 이전부터 끼를 부리고 있었던 종목이고요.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던 장중에 엠젠솔루션이 상한가를 장중에 기록을 했었는데, 이게 유전자 가위, 네, 치료제 관련해서 툴젠도 관련된 어, 종목으로 볼 수 있겠죠. 인트론바이오 이런 종목들이 어, 뉴스와 함께 움직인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앞쪽에 끼를 부렸던 종목이고, 생명선 박살나면서 차트 박살나고, 네, 이제 생명선과의 움직임을 뭐 체크를 인트론바이오, 엠젠솔루션, 툴젠 해보고요. 어, 기존의 툴젠은 뭐 차트가 좋은 모습이고, 그 밖에 한국파마도 네, 뭐 최근에 이제 뭐 급소 라인 뭐 돌파를 하면서 뭐 슈팅을 주고 있었던 종목입니다. 뭐 중국발 폐렴인가요? 그리고 빈대 뭐 관련해서도 경무, 어, 경보제약도 끼를 뭐 신신제약, 동성제약, 경남제약 뭐 이쪽도 있고요. 펩트론이라는 종목도 저도 최근에 매매를 하기도 했었는데, 펩트론, 음, 음, 펩트론은 일단은 단계 단계 요 구간을 이제 상방으로 뛰어넘는지 봐야 될 것 같아요. 펩트론 뭐 등등이 있습니다. 뭐 텔콘 쪽도 있고요. 뭐 끼를 굉장히 부리고 있는 요건 단일가 지정이 됐습니다. 텔콘 쪽 보면 뭐 하늘진공도 있고 뭐 케이피엠테크도 있고 그렇죠. 신성델타테크, 오랜만에 신성델타테크는 레드불 검색기도 좀 포착이 되면서 생명선을 이제 돌파를 또 했는데, 어, 초전도체 관련해서 뭐 굉장히 시장에 크게, 어, 부각을 받았었던 종목입니다. 신성델타테크, 그다음에 뭐 오늘 레드불, 솔브레인 뭐 이렇게 있고요. 음, 신성델타테크랑 모비스, 모비스도 수렴을 해 있습니다. 수렴을 해 있고, 요거는 중입자 그 암치료 관련해 가지고 시장에서 부각을 받았던 종목이고요. 어, 지금 수렴 뭐 요 구간에서, 어, 방향성 이제 상방으로 좀 밀어내는지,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 아까 뭐 솔브레인 홀딩스도 나왔는데 주성 엔지니어링이 최근에 이제 요 자리에서 레드불 시그널에 포착이 되면서 고점 소화하고 지금 신고가 이렇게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어, 요쪽 이슈가 그 파두가 있었습니다. 파두. 저도 이제 파두라는 종목은 최근에 파두를, 어, 최근에 이제, 어, 첫 급락을 알렸던, 어, 요때 이제 공략을 해가지고 네, 좀 챙겨주고 또 요 자리에서 마무리를 좀 지었는데, 어, 실적에 대한 부분 뭐 논란이 좀, 음, 뜨겁게 있었습니다. 뭐 집단 소송 뭐 이런 부분도 나와 있고요. 그래서, 어, 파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완전히 이제 차트가, 어, 무너진 모습인데, 어, 파두뿐만 아니라 한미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시간에서 뭐 하한가를 요때 기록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예, 뭐 실적이 안 좋아가지고, 그래서 잘 선별하셔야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생명선, 어, 추세가 살아있고, 음, 실적 이런 부분들 삼 분기 실적 보면서, 예, 괜찮은 종목들, 음, 이오테크닉스는 뭐 전년도 대비해서 실적이 뭐 크게 뭐 좋아진 건 아니지만 차트는 일단은 네, 어, 요 자리는 또 레드불 네, 나올 수 있는 자리에 있네요. 디아이티 뭐 잘 나가고 있고, 이수페타시스도 오늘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수페타시스, 네, 생명선. 그래서 이수페타시스라든지 뭐 아이에스씨라든지 이쪽도 음, 어, 생명선을 소화하고, 네, 이런 위치 있는 종목들이 네, 음, 생명선 반짝하고 이제 지지를 받지 못하고 밀렸다가 최근에는 눌렸는데 이제 생명선 지지밟고 이제 상방으로 다시 한번 좀 움직이고 있는 또는 움직일 수 있는 종목들이 네, 이렇게 좀 있네요.
네, 이 정도까지 보고, 조선내화, 조선내화도 최근에 끼를 상한가를 부리-, 어, 기록을 하고 계속해서 뭐 끼를 내고 있는데, 어, 여기서도 그냥 오일선 지키면서 음봉 먹으면서 움직여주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런 모습들이 나오는지 조선내화, 아시아나 아이디티도 계속 끼를 부리고 있고요. 로봇 쪽에서는 아진엑스텍 최근에 급등을 했었고, 티로보틱스가 오늘, 어, 그러니까 티로보틱스도 오랜만에 움직임을 생명선에서 주고 있죠. 네, 티로보틱스도 생명선에서 돌파 흐름과 지지밟고 다시 한번, 어, 그래서 여기서 바로 이어나가거나, 네, 어, 눌려주고 이어지는지 티로보틱스, 대동, 대동 같은 경우도 생명선에서 이제 요거는 이제 첫, 어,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뭐 바로 가든지, 네, 눌렸다가 좀 이어지는지 두산 로보틱스, 뭐 스맥 등등이 있습니다. 레인보우, 네, 음, 그렇고요. 음, 이쪽 로봇 쪽도 보고, 넥스트 아이 비플라이, 어, 요 정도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차전지 쪽은 굉장히 좀 아쉬운 모습을, 어, 보였어요. 어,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올렸을 때가 이차전지가 또 갑자기, 어, 폭등을 했을 텐데, 공매도 뭐 금지 뭐 얘기가 나오고, 그 이후에는 뭐 맥점이라든지 오일선, 오일선이라든지 어, 단기 좀 급등을 이어나갈 수 있는 그 지지를 좀 받아야 되는, 지켜야 되는 라인들이 저는 이제 갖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다 지키지 못하면서, 어, 무너졌습니다. 예, 다 깨졌었고, 음, 이제는 뭐 생명선까지 이제 생명선에서 다시 한번 좀 이어지는지를 봐야 되는데, 네, 뭐 다 그림이 비슷합니다. 어, 그리고 에코프로, 포스코 뭐 이쪽도 다 그림이 네, 비슷해요. 음, 최근에 이제 공매도 금지 뭐 첫, 처음 얘기 나왔을 때 급등을 하고 생명선까지 이제 다시 밀린 상황입니다. 어, 오늘 뭐, 음, 에코플라스틱이라든지 성우하이텍 요쪽은 실적이 다 나쁘지 않은 종목들이 뭐 삼 분기 실적까지 보더라도 나쁘지 않은 종목들이 꽤 많은데, 어, 주가는 이제 뭐 그 이전에 상승을 주고 쭉 박살이 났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제 차분하게 다시 한번 차트를 만들어내는지 뭐 볼 수 있는 종목들이 좀 있고요. 서현이와 뭐, 네. 음, 그리고 또 말씀 안 드린 쪽이, 음, 뭐 또 있겠죠. 찾아보면. 아, 에이아이 의료 쪽만 보고 마칠게요. 어, 루닛도, 어, 어, 뭐 체크를 해볼 수 있겠고요. 최근에 뭐 권리락 뭐 이런 부분들이 있었고, 딥노이드라든지 뭐 뷰노라든지 이런 종목들도 뭐 딥노이드는 상승을 했고 뷰노는 시간에서 소폭 좀 빠졌는데, 이것도 뭐 어, 뭐 바로 또 치고 나가면 레드불 자리에 있고요. 요것도 아까 좀 설명드렸던 대로 생명선 오랜만에 돌파를 하고 한 차례 지지밟고 이제 다시 한번 어, 상승을 하면서 이전 고점을 뚫어낼 것인지, 네, 뭐 이런 흐름들을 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루닛, 딥노이드, 뷰노 뭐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뭐 종목은 뭐 이 정도 뭐 많이 살펴봤고요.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어제 바로 찍어놨던 영상인데 업로드를 좀 늦어가지고, 음, 할까 좀 고민을 하다가 못했어요. 뭐 이런 식으로 시간이 많이 늦어서, 어, 그 영상 녹화를 했는데 올려, 올리지 못한, 어, 어, 부분도 많고, 일단, 음, 제가 이제 복용을 하고 있는 약 때문에 뭔가 좀 늦은 시간까지 작업을 하는 게 뭐 예전보다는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좀 더 이른 시간에 작업을 해서 업로드 할 수 있도록 좀, 예, 스케줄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 뭐, 네, 영상 잘 참고하시고, 어, 종목들 대응하시는데 이제 뭐 도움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 어, 내일, 음, 수능입니다. 내일 수능. 그래서 열 시 개장을 하고 한 시간 연장을 하는 거죠. 어, 네 시 반까지 아마 정규 시장 이렇게 진행이 될 텐데 내일장 대응 잘 하시고요. 내일 같은 경우는 좀 더, 어, 오늘보다 이른 시간에 네, 업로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행복한 밤 되시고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